오늘 본문 구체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방언의 문제입니다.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이게 천상적인 언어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너무나도 특별하잖아요. 우리 입술로 어떻게 이런 언어를 할 수가 있습니까? 이건 정말 보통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이 은사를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에 주셨는데 이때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이거를 자신의 영적 권능과 성숙의 사인으로 봤다는 겁니다. 전혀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거꾸로가 맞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은사가 없으면 확신이 흔들릴까봐 거꾸로가 맞을 수가 더 가능성이 많습니다. 전혀 자신의 영적 권능과 성숙의 궁극적인 사인이라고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알고 있는 겁니다. 전혀 아닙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 교인들 얼마나 부족합니까? 성찬식 뜻도 모르고 그렇잖아요. 그 귀한 성찬식에 참여하면서도 변화는 하나도 없는 사람들, 여전히 분쟁하고 파당을 짓고, 근데 이들에게 뭐가 있다고요? 방언이 있다고요. 은사와 성숙과는 전혀 상관없어요. 그래서 은사 받았다고 절대 자랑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이걸 얼마나 드러내고 싶겠습니까? 왜냐하면 자기의 성숙의 사인이라고, 자기는 이런 권능 있는 사람이라고 그걸 자꾸 과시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예배 때 자꾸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는 무질서해지는 거예요. 자, 오늘 누가 집사님 기도하는데 방언으로 기도하시나? 우리는 가만히 언제 끝나나 그 생각하고 있는, 저게 어디서 왔나? 저게 무슨 뜻인가? 근데 고린도 교회는 그렇게 한다. 찬송 부를 던 사람도 방언으로 막 불러버려요. 특송하는데. 그러니까 예배가 이거 정말 그렇다고 또 아멘 안 하면 믿음 없는 것처럼 보이고, 아멘 하기에는 하나도 못 알아들었고, 고린도 교회는 막 이렇게 혼돈, 혼란, 이게 왜 생겼습니까? 자꾸 뭘 과시하고 싶은 거예요. 왜 과시하고 싶을까요? 방언을 성숙의 사인으로 봤거든요. 내가 이 정도 권능이 나는 다르다. 자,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은 사랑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이제 은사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제 아주 가장 구체적으로, 실질적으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지금 풀어야 되는 문제, 그걸 여기서 말씀합니다. 1절, 정말 제일 중요한 겁니다. 기도 제목을 구하는 동기는 뭐라고요? 사랑을 따라 구하라.
사랑을 따라 구하라. 이게 달라야 되는 겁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다 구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요, 구하는 동기가 다릅니다. 우리도 건강을 구할 수 있고, 자녀가 잘 돼야 되고, 우리도 사업도 잘 돼야 되고, 그러나 그게 동기에서 우리는 거룩해야 돼요. 똑같은 일은 하지만 나쁜 동기로 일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똑같이 교회 봉사 열심히 하지만 동기가 나쁜 사람이 있다니까요. 겉으로 보기에는 안 보입니다. 그러나 동기가 하나님께서 보기에는 너무 합당하지가 않아요. 사도 바울은 사랑을 따라 구해라. 사랑이라는 게 뭐라 그랬나요? 남을 세우는 게 사랑이라고 그랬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이걸 통하여 남을 세울 수 있을까? 남을 세워야 되는데 내가 지혜도 부족하고, 남을 세워야 되는데 내가 아는 것도 별로 없고, 남을 세워야 되는데 내가 언어도 좀 둔하고, 이럴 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말 잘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남을 위해 좀 기도를 많이 해주고 싶은데 정말 나는 기도만 하면 왜 이렇게 기도가 힘든지, 이럴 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나에게 방언을 주셔서 내 힘이 아니라 나도 모르는 주님의 기도 제목으로 내가 남을 위해 좀 교회를 위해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사랑을 따라 구해라. 구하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동기가 뭐냐, 동기가. 이 동기가 분명하면 이 구하는 것이 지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왜 문제가 해결되면요, 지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근데 왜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왜가 잘못돼 있어요. 그러니까 금방 응답이 없든지 다른 사람이 더 응답받든지. 자, 사랑을 따라 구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더 응답받았어요. 그러면요, 사랑을 따라 구한 사람은 절대 시험에 안 듭니다. 근데 동기가 나쁜 사람은 다른 사람이 더 응답받아요. 여기서 다 넘어지는 거예요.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 방언의 은사를 사모해라. 그러나 사랑을 따라 구해라. 그리고 특별히 예언하려고 해라. 이제 예언이란 말이 여기서 좀 나옵니다. 자, 방언과 예언에 대한 정의입니다. 2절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방언에 대한 가장 분명한 정의가 바로 2절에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방언 방언하지만 방언이 뭔가? 그리고 성경은 어디에 정의해놨는가? 14장 2절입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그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니라. 이게 방언입니다. 방언은 사람에게 하지 않습니다. 사람 앞에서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리고 알아듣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랬어. 본인도 몰라요. 통역의 은사가 있으면 알지만 본인도 몰라요. 이게 방언이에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있으면. 그건 통역의 은사가 있는 사람은 알아들을 거고, 본인도 통역의 은사가 있으면 알아들을 거고, 알아듣는 사람이 없고 그 영으로 비밀을 말합니다. 이게 비밀인 겁니다. 이게 방언입니다.
하나님만 하시는 자, 예언은 뭡니까? 3절 읽어봅니다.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안위하는 것이요. 여기서 덕을 세운다는 말은 내 덕이 아닙니다. 내가 이렇게 쫙 말해서 내가 덕이 세운다 이 말이 아니라 듣는 사람의 덕을 세운다. 그래서 예언은 뭡니까? 사람에게 말하는 거라 돼 있죠. 방언은요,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사람에게 말하려면 알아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알아듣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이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위로도 받고. 이게 예언입니다. 예언은 미래를 말하는 거 아닙니다. 어디 여러분 가서 뭐 예언 기도 받고 그런 뜻이 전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 은사는 그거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떻게 될까? 뭐 예언 기도 받으러 전혀 상관없어요. 그리고 예언의 은사는 초대교회에 있었지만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왜 없어졌을까요? 성경이 완성됐거든요. 성경이 완성됐거든요. 병 고치는 은사는 그 당시에 많았습니다. 지금은 거의 없습니다. 왜요? 병원이 더 많이 살려냅니다. 기도해서 살려내는 것보다요, 병원에서 훨씬 더 많은 사람이 삽니다. 그것도 안 될 경우는 주님께서 얼마든지 역사하지만 주님께서 이미 하나님의 큰 경륜 가운데 시대시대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방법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예언이라는 것은 권면하고 위로하고 그 말씀을 전해주고 실제 상황에 적용되는 설교, 계시적 말씀, 복음전도. 그래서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안위하고 하나님 뜻을 잘 알고 분별할 수 있도록 그런 언어, 그런 설교, 그런 또는 상담, 그런 가르침, 이걸 다 사도 바울은 여기서 예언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방언과 예언의 유익이 있습니다. 4절, 방하는 자는 누구의 덕을 세웁니까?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요, 교회의 덕을 세우는 거예요. 방언이 허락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니 방언 말하는 자는 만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통역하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리라. 그래서 방언을 받았습니까? 그러면 정말 사랑으로 하나님 뜻 가운데 쓰임받기 원합니까? 그러면 통역하는 자가 있기까지는 혼자 조용히 기도하라는 거예요. 혼자 있을 때 기도하라는 거예요. 남 앞에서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7절 그러면서 이유가 있습니다. 혹 저나 거문고, 저라는 것은 이건 나팔, 이거는 플룻 같은 걸 말하는 겁니다. 거문고 같은 생명 없는 소리를 낼 때 그 음의 분별을 내지 아니하면 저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겠느냐. 만일 나팔이 분명치 못하면 누가 전쟁을 예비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다.
아무리 좋은 악기라 할지라도 음에 맞춰서, 그죠? 그 운율에 맞추고 리듬에 맞고, 그리고 그 뭔가 이렇게 작곡도 하다 보면 뭔가 다 법칙이 있잖아요. 그 법칙에 맞게 소리를 내야지 듣는 사람이 좋다는 거. 그리고 정말 중요한 전쟁에 대한 소식도 알아들어야지만이 전쟁을 준비한다는 거예요. 소리만으로는 안 되고 아름다움과 중요한 게 알아듣게 전달돼야 된다. 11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야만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야만이 되고. 자, 그래서 여러분 어떤 CD를 듣다 보면 막 찬송하다가 방언으로 찬송하는 게 나옵니다. 방언 기도하고. 그러면 그 듣는 사람도 갑자기 이상해집니다. 말하는 사람도 이 야만이 된다는 말이 그 뜻입니다. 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해져요. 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이 갑자기 뭐 은사 집회, 찬양 집회 가보면 하다 갑자기 방언으로 막 기도해버리고 방언으로 찬양해요. 그럼 뭐가 됩니까? 모두가 야만이 돼버립니다. 이 사도 바울의 표현에 의하면. 그 알아듣지 못하는 말을 하고 알아듣지 못하는 거 앞에서 지금 있어야 되니까. 그 여기서 뭐라 말합니까? 알지 못하면 내게 말하는 자가 내가 말하는 자에게는 야만이 되고 못 알아들으니까 난 이상하게 볼 거 아닙니까? 이것도 못 알아듣나? 또 말하는 자도 나는 저 사람 이상한 말하고 있네? 야만이 되고. 지금 방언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방언. 방언처럼 신령한 것도 서로에게 야만이 되게 된다는 거지. 자, 12절 고린도 교회 성도들. 그러면 너희도 신령한 것을 사모한 자. 너희 교회도 이렇게 신령한 것을 사모합니다. 방언을 사모하죠. 그러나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풍성하기를 구하라. 교회의 덕을 위해서 기도해라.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자, 14절. 내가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뭐는 열매 맺지 못합니까? 나의 마음은 열매 맺지 못합니다. 마음이 열매 맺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알아들어야 열매 맺습니다. 여러분, 알아듣지 못하면 절대 마음은 열매 맺지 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꼬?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미하고 또 마음으로 찬미하리라. 그래서 오늘날 뭐 이상하게 그 방언으로 찬양하는 사람들 앞에 우리가 뭐라 이야기해 줘야 됩니까? 이 구절을 가지고 가르쳐 줘야 되는 겁니다. 네가 영으로 찬미하는 건 좋지만 마음으로도 찬미해야 된다. 그리고 듣는 사람에게 영뿐만 아니라 마음도 유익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소통하는 언어로 찬양하는 것이 맞다. 이게 사도 바울이 분명히 말해주는 것. 그래서 우리도 기도할 때 여러분, 내가 내 기도 소리를 안 들으면 유익이 없습니다.
자, 새벽에 와서 기도했어요. 기도 막 하고 갑니다. 내가 하나도 못 들어서 내가 뭘 기도해. 하나 유익이 없어요. 근데 기도하는 걸 내가 들어야 돼. 그래서 묵상하잖아요. 말씀도 묵상하며 기도하고 들었던 설교 말씀도 기억하고. 그래서 내가 자꾸 들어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말씀 가운데 나에게 조명해 주신 깨달음이 있고 그래야지 기도가 유익한 거예요. 막 쏟아놓고 가요 그냥? 그럼 나에게 아무 유익이 없는 거예요. 마음으로 찬양하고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래야 마음이 열매 맺는다. 자, 그리고 16, 17절 참 중요한 구절입니다. 읽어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 무식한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가 감사해 어찌 아멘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서 예배드리러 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한 백성, 한 고백, 한 믿음, 한 말씀. 근데 방언으로 해버리면요, 하나가 깨지는 겁니다. 한 사람은 감사하는데 한 사람 뜻도 몰라요. 한 사람 아멘 하는데 한 사람 뭐 어떻게 될지도 몰라요. 저 기도가 끝난 건지. 이게요, 하나가 깨지는 거예요. 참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게. 그래서 방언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아멘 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참여한 사람은요, 아무 뜻도 모르고 아멘하고 감사합니까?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 시 소외되는 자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한 백성, 한 믿음, 한 마음, 한 고백. 근데 고린도 교회는 파당이 있다 그랬잖아요. 성찬식에서 부자들은 먼저 먹고 파당이 있어서 먼저 먹고 하나 되는 거에 대한 별 관심이 없어요. 자기의 권세와 능력만 드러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12절 너는 너희 신령한 것을 사모한 자인 것 내가 알지만 그러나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풍성하기를 구해라. 사도 바울 개인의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18절 내가 읽어봅니다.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사도 바울은 방언 잘했다는 거예요. 19절 그러나 교회에서 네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 결론입니다. 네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방언을 다 절제한다는 말이에요. 자기는 누구보다도 방언 잘해요. 누구보다도 방언의 은사가 커요. 그러나 내가 방언 은사 아무리 보여봤자 깨닫는 마음으로 말한 다섯 마디보다 못하다는 거예요.
자, 공동체에 유익을 주는 것은 개인적인 종교 체험보다 훨씬 더 큰 가치를 갖는다. 우리 예수님께서 어떤 말을 쓰셨을까요? 우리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알아듣는 아주 평범한 말을 쓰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기도하실 때 어떻게 하셨을까요? 아주 평범한 말을 쓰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래서 예수님을 본받는 게 바로 그런 것. 예수님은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뭐 특별한 게 없었을까요? 근데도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신 동안에 이 일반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 언어로 하나님을 표현하고 하나님을 가르치고 깨닫는 5마디가 1만 마디 방언보다 훨씬 낫다. 사랑을 따라 구해라. 자, 정리해봅니다. 은사와 신령한 것에도 우열이 있습니다. 우열. 그러나 그 우열은 능력과 신비에 있지 않고 사랑으로 정해집니다. 자기를 세우는 것입니까? 교회를 세우는 겁니까? 자기 덕을 세우는 것입니까? 교회 덕을 세우는 겁니까? 왜 예언이 방언보다 낫습니까? 예, 이거는 교회의 덕을 세우는 거거든요. 다른 사람을 안위하고 위로해 주는 거거든요. 이거는 사랑에 기초한 것이거든요. 은사의 우열이라는 것은 능력이 있지 않습니다. 은사의 우열은 나를 위한 거냐, 남을 위한 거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합리적인 성찰은 성경을 이해하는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알아듣지 못하고 합리적으로 생각하지 못하면 신앙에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믿음은 어디서 납니까? 들음에서 나잖아요. 그리고 방언으로 계속 들었다고 믿음이 생기겠습니까? 깨닫는 말로 들어야 믿음이 생기죠. 믿음이라는 것은 자꾸 사람이 생각하고 마음으로 정리해보고 고민해보고 또 기도하다가 또 해결이 안 되면 하나님께 막 물어보고 이런 의지의 어떤 의식의 어떤 그런 상호작용 가운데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이런 의식이 없다면 믿음 생기기는 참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는 게 다 뭡니까 이게? 이게 깨닫는 겁니다. 이게 깨닫는 거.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을 얻고자 하며 약한 자들에게 약한 자가 된 것은 약한 자를 얻게 되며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약한 자나 강한 자나 다 방언으로 했다면 아무도 못 얻는 거죠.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에 맞는 언어, 헬라인에게 헬라인에 맞는 언어. 경기장에서 싸우는 자가 많다 할지라도 이기는 자는 한 명밖에 없다. 이 헬라인들은 이거 아주 익숙한 거거든요. 그런 언어들. 유대인들에게는요. 유대인들은 구약의 말씀들.
우리 예수님도 천국의 가르침을 뭐로 말씀하셨죠? 비유로 말씀했습니다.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사가 확장되게 하라. 내가 받은 것으로 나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로 인해 다른 사람이 감사할 수 있습니다. 방언으로 1만 마디 하는 거, 나는 감사할 일이죠. 그러나 깨달음으로 5마디를 나눌 때 그걸 들은 사람은 나뿐만 아니라 그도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뭐라고요? 사랑을 따라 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뭐 이기려고 구하지 마세요. 자신을 과시하려고 구하지 마세요. 정말 모래 위에 짓는 겁니다. 여기에는 권세와 능력은 안 나타납니다. 권세와 능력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남을 위해서 구하고 사랑을 따라 구하고 자기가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그거를 교회 덕과 유익을 위해 다 숨기고 감추고 삼가할 때 거기에 권세가 나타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